여러분 안녕하세요. 텃밭할매입니다. 오늘은 저희 밭에서 키운 쌈채소들 하고 또 삼겹살 구워서 오늘은 먹방을 좀 해보겠습니다. 물론 집에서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드시지만 밭에 직접 나와서 키운 거 뜯어다가 이렇게 쌈 싸 먹는 것 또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또 이렇게 해먹기도 해먹지만 오늘은 저 혼자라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먹방을 한번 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삼겹살을 구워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추김치하고요, 시금치나물, 이것도 저희 밭에서 키운 거거든요. 근데 부추김치도 약간 새콤새콤하게 맛있게 익었고, 이거 시금치나물도요, 그때 제가 맛이 없는 시금치나물이라고 했잖아요. 그것도 저 시금치 맛, 맛이 없는 시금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도 저것도 적당히 잘 삶아서 데쳐가지고 아주 꽉 짜요. 꽉 짜가지고 저는 저런 나물 같은 거 무칠 때 여러분들도 더 맛있게 무치시겠지만 저는 이제 어떻게 해먹냐면요, 아주 꽉 짜요. 꽉 짜서 하면 그 시금치에서 나는 그 흙내 있잖아요. 그 흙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저는 이런 생으로 무치는 나물 같은 거에는 마늘을 전혀 안 넣어요. 볶는 거에만 마늘을 넣지. 그래갖고 뭐 여러 가지 들어가지도 않아요. 꽉 짜서 또 그 까나리 액젓 있죠? 까나리 액젓으로 간 맞추고 깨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 그렇게 세 가지만 넣고 조물조물 한참 동안 좀 무쳐요. 아주 조물조물. 그러면은 간 봤을 때 아우 약간 좀 짜네, 그렇게 해야지만 밥하고 같이 드실 때 간이 맞아요. 이 시금치 나물은 무칠 때 하고 조금 시간 지날 때 하고 맛이 다르거든요. 이 이파리에 간이 쏙 배이면은 싱거워져요. 그래서 무칠 때, 무쳐서 간 보실 때 약간 아유 좀 짜네, 이런 맛이 나야지만 밥하고 드실 때 간이 딱 맞더라고요.
저는 뭐든지 그래요. 저기 콩나물도 그렇고 뭐 취나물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무치는 거는 마늘을 전혀 안 넣어요. 볶는 데만 넣지. 이 생거에다가 조금이라도 넣고 해보면은 좀 쓴맛이 나더라고요. 아리고. 그래서 저기 안 넣고 그냥 조물조물 그냥 그거 한 세네 가지만 넣고서 무치면 맛있더라고요. 까나리 액젓으로 간 맞추고 참기름 넣고, 참기름이나 아니면은 이제 들기름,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은 들기름 좀 넉넉히 넣고, 또 이제 깨소금 넣고, 그거예요. 그거 세 가지만 넣고서 조물조물 좀 무치잖아요. 그러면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겠다. 노릇노릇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요. 이 저기 뭐지? 케일이 너무 크게 자라가지고 반잘 잘라야 되겠어요. 또 이 저기도 이게 뭐지? 이거 적겨자. 적겨자도 어찌 또 매운 때는 되게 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같이 싸서 먹으니까 그렇게 안 맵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또 이제 요즘 얼마나 살기 좋은, 좋고 진짜 편리한 세상인가 보세요. 이것도 이 키친타올이 그 두루마리로만 말 그런 것만 파는 줄 알고 그거 찾으러 갔는데, 이거 그냥 일반 크리넥스인 줄 알고 사갖고 와서 보니까 이게 키친타올이더라고요. 그래서 쏙쏙 빼서 쓰니까 아주 편리하고 좋네요. 그 두루마리 그거, 그걸로 롤로다가 사오면 어디다 또 묶어놓고 써야 되고 풀러서 써야 되고 그러는데, 이걸로 이렇게 쏙쏙 뽑아서 쓰니까 좋으네요. 이제 맛있게 먹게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저 먹는 모습을 또 보여드려야지. 근데 이거 상추쌈은 점잖은 좌석에 가서는 먹기 어렵잖아요. 그 상추쌈 입을 크게 벌리고 입을 눈을 크게 뜨고 그리고 먹어야 상추 쌈 먹는 맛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렇게 크게 크게 벌리고 먹더라도 흉보지 마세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상추 하나에다가 또 이 겨자를 좀 클 것 같아요. 또 이 케일에다가 또 이 긴 적채 치커리 이렇게 넣고 고기 한 점 넣고. 저 요새 감기 걸려가지고요, 집에서도 진짜 거의 이거 저기 삼겹살 아니면 목살 사다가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이 감기 걸렸을 때는 특히나 더 잘 먹어야지 빨리 낫더라고요. 그래서 뭐 계속 그냥 이렇게 먹었어요. 여기에 이제 삼겹살 하나 넣고 양파 하나 넣고 생마늘 하나 넣고 또 여기 새콤새콤하게 익은 부추김치 넣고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쌈 속에다가는 밥 안 넣어요. 밥 따로 쌈 따로 먹어요. 아, 음, 음, 정말 맛있어요. 정말. 이 밭에 나와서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어요. 이 상추도 싱싱하죠? 고기도 신선한 고기 금방 구웠죠? 이 부추김치도 또 약간 새콤새콤하게 익어놓으니까 궁합이 잘 맞네요. 그래갖고 너무 맛있어요. 저 혼자만 먹어서 죄송한데 <laughs> 이해해 주세요. 이건 영상 찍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자, 또 양파도 하나 넣고 마늘도 하나 넣고 새콤새콤하게 익은 부추김치 넣고 쌈장은 조금만 넣고 양파가 좀 크네. 양파, 마늘, 부추김치, 된장. 이거 다 먹고요. 저희 단호박이 얼만큼 열렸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호박이요. 요 며칠 전에 제가 수정해 준 것들이 이렇게 요것도 성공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거 요거는 확실하게 성공했죠. 이 단호박 자체가 씨 종자가 아주 뭐 무슨 밤? 밤톨 저기 뭐라 그러더라? 하여튼 그만큼 작은데 엄청 달대요. 그래서 기왕이면 단 걸로 사자 싶어서 씨앗을 제가 단 걸로 사왔거든요. 근데 아주 작은 씨앗이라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얼마, 얼마나 작은 건지. 그리고 요거는 지금 실패 본 것 같아요. 꽃이 이 정도 이렇게 지을 정도면 조금 전에 그 애 같이 얘, 요 옆에도 있네요. 얘도 성공한 것 같은데 어디로 갔어?
어, 요거. 요것도 성공했어요, 확실하게. 근데 요 옆에 있는 애, 얘는, 얘는 실패된 것 같아요. 벌써 윤기가 없고 꽃이 이 정도 마를 정도면은 얘같이 이렇게 아주 반질반질한 게 커야 되거든요. 지금 얘가 먼저 저기 수정을 시켜준 건데 지금 여태 이러고 있어요. 얘도 그렇고 얘도 수정을 제가 해, 해줬거든요. 그런데 지금 얘도 지금 시원찮아요. 이렇게 하고 열리기는 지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이 작은 것들 이렇게 이렇게 줄줄이 지금 요 밑으로도 계속 열리고 있고요. 여기도 열리고 있고 여기도 지금 계속 줄줄이 줄줄이 지금 열리고 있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줄줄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러분 오늘 먹방이 어떠셨나요? <laughs> 흉보지는 않으셨나 모르겠네요. <laughs> 여러분들 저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셔서 건강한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운 날만 남았어요. 지금이 꼭 여름 같아요. 제, 제 느낌에는. 그래서 자꾸 여름이라고 하는데 진짜 저기 관리, 건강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